고등 수능영어 교재와 인강. 안녕하세요. 동네 아줌마 노을커피입니다. 오늘은 고등 영어 교재, 특히 고등 수능 영어 교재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애 때문에 발등에 불 떨어져서 며칠 꼼꼼하게 조사했고 어, 인강만 몇 시간을 들었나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적어도 고이 겨울 전에 끝내야 할 것들과 수능 준비로 고이 겨울방학부터 달릴 교재와 강의들 소개해 보겠습니다. 정답 아니고 아이마다 상황에 맞게 가감해서 적용해 보세요. 지극히 주관적입니다. 어, 전에는 고이까지 기본기를 다졌으면 고삼에는 수능 특강, 뭐 수능 완성 풀면서 마무리하고 어, 실력이 조금 낮아도 수능 특강을 아주 꼼꼼하게 뭐 열심히만 봐도 어느 정도 등급은 확보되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이비에스 교재로 직접 연계가 되지 않으니 어, 고이, 고삼 영어 공부를 어떻게 진행해야 할까 더 막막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출 어느 정도 보고 나면 어, 무슨 교재 풀지? 아주 좀 막막해요. 어, 그래서 고이 겨울방학 전후로 어, 나눠서 교재를 얘기를 해볼게요. 일 등급에서 삼 등급대 친구들 기준입니다. 어, 우선 고이까지 해둘 것들, 기본기 다지기. 기본 문법 어휘는 좋아하는 교재로 뭐 중등이나 고일까지 다졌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 교재 바로 얘기할게요. 고이에 혼자 공부를 한다면 적어도 구문교재, 아, 천일문 기본과 핵심, 그리고 빠바, 그 빠른 독해, 바른 독해, 구문편, 유형편, 종합 실천편. 그러니까 구문하면 천일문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빠바를 아주 좋아했어요. 그 옛날식이라서 그런지 저희 큰애도 좋다고 열심히 풀었고요. 그러니까 실전편은 고삼에 하더라도 유형편까지는 꼭 풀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 하셔도 좋고요. 어, 특히 영어는 기출만 많이 푼다고 실력이 빨리 느는 게 아니고 문장 해석 제대로 하는 기본기부터 점검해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에 입시 영어 얘기할 때도 소개를 했었는데 아주 꼼꼼하게 하시면 독해 공부의 기본이 되어줄 겁니다. 그리고 이제 기출, 뭐 고이, 고삼 기출 모의고사 마더텅이나 자이스토리로 풀어요. 그러니까 구문 공부한 걸 기출을 보면서 점검을 해야죠. 그러니까 부족한 부분 체크를 해가면서요. 그러니까 혼자 한다면 교재는 이 정도까지는 끝내 놓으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애는 기출을 조금 보다 말아서 조금 더 공부하다가 어, 조금 이따가 소개할 교재와 인강으로 어, 넘어가려고 생각 중입니다. 어, 그리고 이비에스 고등 강의를 듣는다면 어, 그 수능 개념 강의와 교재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비에스 수능 개념 정승익의 개념 잡는 대박노트, 그러니까 이비에스 수능 개념 주혜연의 해석 공식, 뭐 또 다른 선생님들도 많아요. 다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비에스 선생님들, 뭐 인강 강사님들 모두 잘 가르치시는 것 같아요. 그냥 본인과 맞는지 조금 더 재미가 있냐 없냐 뭐 그 차이인 것 같고요.
어, 이비에스 강의는 솔직히 그 고삼, 어, 상위권을 위한 강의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수능 개념 강의이지만 잘하는 고일, 고이 친구들이 들어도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특히 고이쯤에 들어서 고삼 준비하는 거라면 더 좋고요. 어, 그런데 이제 다른 과목 하느라 뭐 영어 강의를 다 듣지를 못한다거나 또 문법 진도대로 그 강의 듣는 거 싫어하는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애들이 뭐 영어 공부할 때 주어, 동사 뭐 어쩌고 뭐 에스브이 어쩌고 나오면 아예 듣지를 않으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다 듣지 않더라도 그 정승익 쌤의 수능 개념 강의 개대박노트 삼십 강부터 사십 강까지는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주제 잡기부터 빈칸 추론, 문장 삽입까지 그 수능에서 어려워하는 문제들을 그 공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십일 강 정도니까 크게 부담도 안 돼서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중하위권 친구들은 이번 겨울까지라도 꼼꼼하게 다 들어두시면 정말 좋겠죠. 그러니까 고일, 고이에 뭐 미리미리 이 정도까지 챙겨 놓는다면 그러니까 고이 겨울부터 수능 영어 하기에 아주 좋으실 거예요. 어, 수능 영어 달리자. 고이 겨울방학부터. 그러니까 구문, 기출교재 꼼꼼하게 했다면 이제 기본기가 마련된 거고 이제는 독해 능력을 키워야 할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고삼 모고는 더 어려워지기 때문에 아, 이게 왜 필요한지 모의고사 보면서 더 느끼실 거예요. 이 독해 능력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문장 하나하나를 문장 그대로 해석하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니라 그 글 전체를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글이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무엇을 전달하고 싶은 건지, 어, 글 전체를 이해하고 추론할 수 있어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독해가 제대로 되면 그 이후에 빈칸이든 뭐 순서 삽입이든 추론해서 문제가 풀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일단 독해 능력을 위해서 뭐 모고도 풀고 수특 수완은 기본으로 풀어주세요. 그러니까 직접 연계가 안 된다고 해도 뭐 양이 많지도 않고 이 정도는 풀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뭐 이것만 붙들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고요. 아, 그리고 영어도 뭐 시간을 들이면 할 게 아주 많죠. 그런데 문제는 영어는 시간을 아껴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공부해야 하는 게 관건인 것 같아요. 또 정시라면 비중이 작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수특 풀고 나면 이제 혼자 할 수 있는 상위권 교재로 두 가지를 소개할게요. 어, 일단 세듀의 수능실감 오백 제, 독해 최우수문항. 이게 지난해까지는 사백 제였는데 올해부터는 오백 제네요. 뭐 영어 교재 하면 뭐 세듀가 워낙 유명하니까요. 또 고난도 비연계 독해 훈련 교재입니다. 어, 그리고 다른 교재는 메가스터디 N제 영어 영어 고난도 삼 점 공략 이백이십사 제. 아, 그 전에는 이백사십 제였는데 지난해는 이백이십사 제였네요. 그런데 이 교재는 아직 이공이사용으로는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기출이 들어가 있어서 쎄듀 책보다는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서 이것 먼저 하고 싶은데 말이죠. 그러니까 기출 시특 풀었다면, 어, 이 두 권이 일, 이 등급 가르는 고난도 책으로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영어 사설 인강도 얘기를 해볼게요. 영어가 수능에서 비중이 줄었지만 또 어떤 학생들에게는 수시 전략에 따라서 영어가 집중 과목이 되기도 하겠죠. 그러니까 수시 최저를 맞추기 위해서 열공해야 하는 그 전략 과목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친구들이라면 그 인강쌤 커리를 쭉 따라가면서 해도 좋을 거예요. 앞에서 말했지만 뭐 인강 강사님들 다 뛰어나시죠. 그러니까 단 뭐 강의를 수십 개를 다 들어볼 수가 없으니까 뭐 그냥 일타 쌤들 들어보고 뭐 크게 싫다 뭐 그런 게 아니라면 듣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뭐 그 중에서도 오랫동안 일타 중에 일타 이명학 쌤과 어, 메가의 조정식 쌤. 그러니까 두 분 커리는 영어에 관심이 있으시면 아마 많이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명학 쌤은 그 Syntax, 알고리즘, Read and Logic. 그 조정식 쌤은 괜찮아, 믿어봐, 확실해. 어, 이렇게 커리큘럼이 진행되고요. 그 이후에 두 분 다 자체 모의고사가 있고요. 구문이나 뭐 문장 해석, 기본기부터 다지고 싶은 친구들은 그 Syntax나 괜찮아부터 들으면 되고, 뭐 독해부터 바로 하겠다 하면 알고리즘이나 믿어봐 강의로 시작하시면 될 듯 합니다. 인강 여러 개를 다 들어봤는데요. 뭐 다 좋지만 조정식 쌤의 그 믿어봐의 글편 오티 강의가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그러니까 믿어봐 강의가 문장편, 글편, 어법편이 있는데 뭐 시간이 없다면 저는 뭐 강의를 다 들을 그럴 시간이 없다면 저는 이 글편이라도 보시면 아주 도움이 될 것 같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글을 뭐 이렇게 해석해야 하는구나. 아, 선생님이 이래서 배가 일타시구나. 그러니까 느낌이 팍 왔습니다. 아, 그래도 뭐 이건 뭐 제 생각이고, 어, 인강 패스 있다면 쌤들 오티 다 들어보시고 아이와 맞는 쌤으로, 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교재나 인강 더 좋은 것도 있을 텐데 제가 찾아보고 마음에 드는 건 이 정도네요. 그러니까 좋은 교재 있으면 댓글로 더 추천해 주세요. 어, 엄마 마음은 벌써 고삼인데 아이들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뭐 분명히 천천히 하는 친구들이 있겠죠. 어, 저희 애도 엄마 영어도 대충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열심히 할게요. 이런 식으로 뭐 말이라도 하면 저도 안심이 될 텐데, 어, 엄마 알아서 할게요. 조금만 하면 금방 돼요. 뭐 이런 식이니까 <laughs> 아주 속이 터집니다. 어, 분명히 저희 작은 애 같은 성향의 아이들이 많을 거예요. 뭐 예비 고이도 마찬가지고요. 어, 그런데요, 겉으로는 센 척하지만 이제는 이제 본인들도 조금씩 긴장할 때가 옵니다. 아, 고삼의 긴장감 올해 십일월까지 계속 느끼고 살아야 하는데 조금만 이해해 주자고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아이들 인생의 가장 큰 장애물이 십 개월 정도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힘내서 건널 수 있도록 잘했어, 잘했어 많이 해줘야죠. 그리고 계속 말하지만 입시가 끝나면 관계만 남습니다. 평생 행복한 아이가 되도록, 어, 사랑해 많이 해주시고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